이 제품은 라미의 비스타라는 제품이고, 라미에서 제일 유명한 그 사파리라는 모델하고는 동일한데, 제가 알기로는 요 비스타라는 이름이 어, 요런 투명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얘가 비스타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고, 사실 원래는 요 안에 요 지금 껴져 있는 요 컨버터가 아니라 이 파란색의 요 카트리지가 들어 있었는데, 저는 사실 카트리지를 쓸 건 아니고 요 컨버터를 요 만년필을 살 때 같이 구매했고, 사실 처음에는 어떻게 돼 있었냐면, 처음에는 요 컨버터 대신에 요 파란색 카트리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었고, 요 체결부에 요 링이 하나가 껴져 있었어요. 요 링의 용도가 뭐냐면, 이 카트리지가 껴져 있었다고 쳤을 때 배럴이 꽉 닫히지 않게 해서 요게 카트리지가 완전히 체결돼서 잉크가 새어나오는 그 과정을 좀 방지하는 용도의 부속품이고, 이렇게 펜을 이제 쓰려고 잉크를 넣거나 어떤 이런 카트리지를 완전히 체결을 했다라고 하면 요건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 사파리가 아니라 비스타를 산 이유는 이 투명 바디에 이런 실버 컬러의 로고와 요 레드 컬러가 정말 너무 멋있게 어울려서 요걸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펜촉은 이에프 촉으로 구매를 했고, 어, 사실 제가 만년필이 요게 처음이다 보니까 물론 다이소 거를 앞전에 구매를 하긴 했지만 촉 선택에 대해서 좀 불안감이 있었어요. 제가 작은 글씨를 쓰거나 뭐 그런 편은 아닌데 이에프 촉, 뭐 F촉, M촉 막 이렇게 있어서 무슨 촉을 한번 사야 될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그냥 제일 스탠다드하게 많이들 쓰시는 게 이에프 촉이라 이에프 촉을 구매했는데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구매한 가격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, 제가 구매한 사이트가 타 사이트보다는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신 것 같아요. 제가 구매했을 때는 요런 상자에 배송이 왔는데, 제가 인터넷으로 보면 요런 상자가 아니라 좀 슬라이딩 박스 같은 데 들어가 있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왜 이렇게 왔는지 모르겠지만, 음, 어, 아까 보여드리지 못했던 그 라미의 이제 카탈로그, 저 박스 안에 같이 들어있던 거 카탈로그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뒤쪽은 이렇게 약간 일러스트 느낌의 그런 그림들이 있습니다. 네, 아마 카트리지를 끼우는 방식을 그려놓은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제가 이 라미의 만년필을 구매하게 된 계기는 사실 요 매거진 B의 라미 편인데, 어, 이 매거진 B는 항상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되게 어떤 브랜드에 대해서 설레임을 갖게 만들어주는 그런 묘한 능력이 있는 잡지 같은데, 원래는 사파리를 한번 구매를 해보려고 했는데 저 투명창이 사실 제 마음에 심금을 울려서 저걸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저도 이 영상을 찍으려고 처음 뜯었기 때문에 뭐 어떤 좋다 나쁘다라는 평가를 하긴 되게 힘들지만, 거래처 미팅을 하거나 이럴 때 이런 펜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저는 사실 좀, 아, 저 사람은 되게 감각이 있구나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가지고 다니는 그 작은 물건의 디테일에서 전 나온다고 생각을 해서, 네, 이런 제품을 하나씩 좀 가지고 다니시면 괜찮을 것 같고, 이 다이소 만년필은 아마 뭐 제품명을 제가 잘 모르겠는데 천 원이고 이렇게 뚜껑이 있는 만년필 F촉과 이에프촉이 있는 제품이고 카트리지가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처음 써봤는데 어, 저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는데 약간 젤펜을 처음 썼을 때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좀 잉크가 흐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저는 이렇게 이제 세 개의 만년필이 있는데, 제가 아마 이 다이소 만년필이 어, 이걸 써봤을 때 아, 이거 되게 못 쓰겠는데 라고 생각이 됐다면 이 라미 비스타도 구매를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. 네. 근데 어떤 이런 새로운 거에 대해서 이렇게 되게 가까운 곳에서 적은 금액을 내고 경험을 해볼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이 다이소 만년필은 만년필의 입문을 한번 생각해 보고 계신다면 꼭 한번 먼저 요걸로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사실 만년필에 대해서 제가 크게 알고 있는 게 없어서 만년필에 대한 얘기는 많이 못했지만, 이게 뭐 대단히 고가나 어떤 이걸 아껴 써야 돼 막 이런 제품은 아니고 그냥 경험의 일환으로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, 디자인도 굉장히 예뻐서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좀 두서없이 이렇게 영상을 찍어본 것 같은데 다음에는 조금 더 잘 준비를 해서 한번 또 다른 컨텐츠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